이 시간에요, 그 반석 위에 세워진 구원의 4단계에 관한 말씀을 함께 말씀 중심으로 같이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함께 나누려고 그래요. 먼저 우리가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이 18절 내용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또 교회를 세울 때는 아마 이 말씀을 본문 삼아서 우리가 인용해서 말씀도 전하고 또 말씀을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한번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이렇게 물을 때에 여러 곳곳에서 소문나기를 예수님이 마침 대선지자, 그러니까 대선지자가 예레미야나 또 에스겔이나 다니엘이나 그런 분들이 대선지자죠. 그 대선지자 같은 아주 훌륭한 인물과 같은 그렇게 사람들이 여깁디다. 그렇게 대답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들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내가 누구냐? 너희들이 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지금 나를 따르고 있는데 내가 누구길래, 내가 누구냐 이 말이에요. 내가 누구길래 너희들이 모든 생애를 어떤 면에서 모험한 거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잖아요. 그때 모든 제자들이 잠잠히 있는 중에 베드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을 했던 거예요. 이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이 아마 마음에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외에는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을 몰라요. 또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그 계시가 아니면, 계시가 받지 않으면 절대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오직 계시로만 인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계시가 뭐겠어요? 우리 그 어떤 이성과 지식과 이념으로는 듣고 배워서 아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내 마음을 열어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게 해주시고 보이지 아니하는 그 놀라운 신령한 말씀을 듣게 해주잖아요. 이건 사람에서 난 게 아니에요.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인한 믿음에서 오는 신령한 복이지요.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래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이 아니잖아요. 시몬이잖아요. 시몬. 그 시몬을 향해서 너 복 있다. 그걸 복 있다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을 안다고 하는 거. 이것은 사람에서 듣고 배워서 아는 게 아니고 하나님에 의하여서 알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말 진짜 복을 받은 거예요. 그게 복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베드로라. 베드로란 뜻 다 아시잖아요. 반석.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있다가 홍해바다를 건너서 다 세례를 받고 광야에서 신앙 수련회를 하고 있잖아요. 믿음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때 매일매일 그들이 먹는 양식이 뭡니까? 만나였어요. 하늘에서 마침 흰눈 내리듯이 하얀 것들이 내린 거, 그거 긁어 모아서 그걸 쪄먹고 그 양식으로 먹었잖아요. 그 이름이 만나예요. 뜻이 뭡니까? 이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매일매일 묻는 거예요. 예, 그게 바로 만나예요. 그 만나의 진정한 본체가 누구예요? 만나는 어떤 면에서 예표고 그림자예요. 진짜는 장차 오실 하나님 성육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그게 바로 생명의 떡입니다. 그걸 산떡이라고 그래요. 아니, 떡도 산떡이 있습니까? 그 말씀을 먹으면 산다는 얘기고, 그 생명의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진리가 되는 거예요. 그 영생의 떡이죠. 그게 바로 하나의 그림자요 예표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먹게 해줬던 거죠. 그러나 진짜 신약시대에서는 예수님이 바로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예, 그게 조의 생명이잖아요. 나는 부활이야. 나는 생명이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안 죽는다고 하는 그 생명이 있죠. 그게 바로 조의 생명입니다. 그게 바로 거듭난 생명이에요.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잖아요. 그죠? 그 생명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또 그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산떡으로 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베드로잖아요. 그게 이제 반석이죠? 반석이라는 뜻이 뭐예요? 예, 반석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참 귀한 말씀을 말씀해 줬어요. 그게 바로 신령한 음료를 마셨는데 그 신령한 음료가 어디서 나왔느냐? 반석에서 나왔는데 바로 그 반석을 일컬어서 그리스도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서 뭐가 나와요? 생명의 생수가 나온 거죠. 그게 그리스도란 뜻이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 그러니까 구약적인 개념에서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 받고 올라올 때 하늘문이 열리고, 예, 비둘기가 성령처럼 임했잖아요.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했죠. 그리고 뭐라고 했으면 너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에게 여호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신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충만하게 임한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그게 바로 메시아예요. 바로 그분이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시몬을 이름을 베드로라. 너의 이름은 반석이다. 반석이란 것은 바로 그리스도 위에 네 자신이 세워졌다. 여기서 아주 또 중요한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교회라고 하는 것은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정말 하나님이 세워졌다. 참 교회다. 진리 가운데 세워졌다. 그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 위에 그리스도로 하여금 세워질 때 그걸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없는 교인들이 교회를 다니는 거, 그 교인들이라고 그래요. 그 교인들은 뭐 하래요? 종교생활 하는 거죠. 종교라고 하는 것은 기도생활, 또 여러 구제생활, 좋은 일, 선한 일, 회개, 고백, 자백, 그 다 종교생활 속에서 행하는 거잖아요. 그 한참 하고 나면은 마음이 아마 후련하고 시원하고 아마 예배를 아주 흡족하게 드렸다 그런 생각을 가질 거예요. 왜? 종교생활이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 교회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세워져 있을 때, 내 안에 그리스도가 거할 때, 내 안에 그리스도, 나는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그 사람을 일컬어서 성도다, 그것을 일컬어서 교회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잖아요. 예, 그게 교회예요. 에클레시아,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부름받았구나, 하나님께로부터 택함받았구나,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의로움을 받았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리스도로 하여금 현재 우리의 성화의 삶을 살아가지요. 결국은 이 성화의 삶은 우리에게 뭐가 약속되어 있어요? 영원한 영화의 삶이 있습니다. 그건 얻어질 거예요. 그래서 반석 위에 세워진 구원의 4단계 속에서 오늘 첫 번째 1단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된 믿음. 그 1단계입니다. 예. 그러니까 기독교는 사람에게서 듣고 배우고 훈련되고 이성적으로 지식적으로 이념적으로 그렇게 되어지는 믿음이 아니에요. 예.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시구나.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십니다. 구원자십니다. 또 어떤 면에서 이제 내가 전에는 내가 주인이었잖아요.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는 주인이 바뀌었어요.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주관자가 되는 거예요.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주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나를 이끌어 가신 자가 누구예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지요. 그러니까 이분은 잠깐 우리 집에 모신 손님이 아니죠. 아, 손님이야. 잠깐 영접해서 참 잘 정돈된 그런 환경에 모셔서 대화 나누고 대접하고 섬기고, 그리고 그 손님은 손님이니까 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모시고 있는 그리스도는 손님이 아니에요. 주인이에요. 그게 주인이 바뀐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의자에 내가 앉아있다 할 때 이제 주인이 바뀌면 이 의자에 누가 앉아 계세요? 그리스도가 앉아 계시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내가 지금 앉아 있지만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로 하여금 앉아 계시는 거고, 또 이 시간에 내가 말씀을 드릴 때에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드리는 도구로 내가 지금 쓰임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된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 그 마태복음 11장 27절 아시죠? 하나님 외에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외에는 예수가 그리스도십니다. 구원자십니다. 메시아입니다. 이 사실을 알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어떤 지식으로, 어떤 과학으로, 어떤 배움을 가지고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만 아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 아들, 또 아들의 간절한 소원이 뭔지 아세요? 그 아들의 간절한 소원은 계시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그러니까 그 계시가 아니면 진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살아계시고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그런 하나님, 이성과 지식으로 지금 말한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구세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오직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알고, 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한 소원대로, 그 소원이 뭐예요? 계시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도록. 그게 바로 계시된 1단계 구원이에요. 예. 그러니까 반석 위에 세워진 4단계 구원 속에서 1단계 구원이 뭐냐? 계시된 믿음이다. 계시된 믿음이란 것은 내게서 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은 갈라디아 1장 그 11절 12절 그 내용들을 보세요. 굉장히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전한 복음은 사람에게서 듣고 배우고 훈련되고 이념적으로 지식적으로 그렇게 내가 알고 여러분들에게 전한 것이 아니라 계시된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알게 해줬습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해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보기도 하고 만지기도 했다는 사도 요한 것처럼 그렇게 계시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하기 때문에 내가 전한 이 십자가의 복음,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 죄 사함을 받은 구원, 죄 의심을 받은 이 십자가의 복음, 이 복음은 정확한 복음이니까 이 복음 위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 그건 다 저주받은 것이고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건 다 가짜입니다. 오직 십자가에 내 죄와 내 허물과 내 불의로 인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내 죄가 끝났습니다. 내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모든 불법과 죄가 끝났습니다. 무엇으로? 죽음으로 말미암아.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모든 걸 다 청산하고 모든 걸 다 갚았기 때문에 이제 죄와 상관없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영광의 소망이 이루도록 그 믿음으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으로 야, 부활하신 그 사건이 내가 하나님의 의로움이 되어버렸고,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얻었는데 그 거룩함은 영원한 영원한 온전케 되어지는 거룩함이잖아요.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아멘. 이게 바로 내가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구원의 1단계, 반석 위에 세워진 구원의 4단계 중에 1단계다. 그 1단계가 바로 계시된 믿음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참 교회가 됐다. 그 참 교회가 됐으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이 된 거죠. 아멘. 성전된 몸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왜? 하나님께 은혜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의인이죠. 그러니까 동행한 거예요. 마치 노아처럼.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 입어서 의인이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악한 시대 속에서도 노아는 완전하고 온전하다고 그러잖아요. 오늘 이 악한 세상에서 사랑 우리 형제 자매님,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여, 하나님의 은혜 입었잖아요. 그래서 의인이에요. 그래서 거룩함을 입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완전하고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하여서 우리가 온전하고 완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보면 형편없는 사람이에요. 내가 나를 보면 무슨 의인입니까? 내가 나를 보면 어떻게 거룩합니까? 그런데 기독교가 뭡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를 볼 때 너는 의로운 자야. 살아계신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너를 볼 때 너는 거룩한 자고 의로운 자고 너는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 상속을 내가 너한테 넘겨주고 너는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 속에 사는 거야. 이게 기독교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걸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이 바로 하나님의 참 놀라운 선물입니다. 이건 우리에게서 난 거 아니에요. 이건 100% 하나님의 공로입니다. 이건 100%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엄청난 선물을 마음에 간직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신령한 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